기후변화로 극한 홍수와 가뭄이 번갈아 몰아치는 기후채찍질. 우리의 일상도 산업도 물관리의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한국의 물관리 체계는 여전히 강수 의존과 중앙 집중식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 성장의 핵심인 첨단 산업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물을 필요로 합니다. 초순수를 사용하는 반도체 산업, 에이아이 시대에 열을 식혀야 하는 데이터센터. 이제 물관리는 단순한 공급이 아니라 유연한 분산, 순환, 협력 체계로의 전환이 필수입니다. 이에 한국환경연구원에서는 물관리 혁신을 위한 삼 대 포트폴리오 전략을 제안합니다. 첫째, 워터믹스 전략으로 지하수, 빗물, 재이용수를 조합해 기후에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 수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프로젝트믹스 전략으로 물순환 촉진 사업을 통해 융복합 물관리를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파트너십믹스 전략으로 국가는 물리적 위험평가 플랫폼을 구축하고 기업은 워터포지티브를 실천하며 민관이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기후채찍질에 맞서는 기후방패 물관리 정책, 그것이 지속 가능한 미래의 기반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